할렐루야. 금일 첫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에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께로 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간청하였다. 선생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고 말씀하셨다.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곧 나병이 그에게서 떠나고 그는 깨끗하게 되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갈릴리 지역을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전하시는 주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한 나병 환자가 등장합니다. 나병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레위기 십삼 장에 매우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사십오, 사십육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악성 피부병에 걸린 사람은 입은 옷을 찢고 머리를 풀어야 한다. 또한 그는 자기 코밑 수염을 가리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고 외쳐야 한다. 병에 걸려있는 한 부정한 상태에 머물러 있게 되므로 그는 부정하다. 그는 진 바깥에서 혼자 따로 살아야 한다. 이렇듯 나병은 부정하다 여겨졌습니다. 따라서 극심한 육체적 고통만큼이나 정신적으로도 힘든 질병이었습니다. 진 밖에서 따로 고립되어 격리되어 살아야 합니다. 너무나 외롭고 비참한 질병입니다. 나의 얼굴, 나의 모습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가정과 공동체 등 소속도 잃어버립니다. 그야말로 고립됩니다. 이 상황 가운데 회복되는 이는 극히 적었고 구약 성경을 다 통틀어 봐도 단 두 명, 모세의 중보로 모세의 누이인 미리암이 회복되었으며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의 말에 순종함으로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렇게 회복이 되어도 레위기 십사 장에 복잡한 의식을 행해야만 합니다. 이렇듯 나병은 정말이지 쉽지 않은, 아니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괴로운 질병입니다. 이 나병 환자가 스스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원어에서는 영어의 셀프처럼 스스로 나와왔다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믿음입니다. 세상과 단절되어 모든 것을 잃고 사는 사람이 누군가의 앞에 내 모습 이대로 선다는 것 자체는 너무나 두려운 일입니다. 사람들의 눈초리, 거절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율법을 어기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알면서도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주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를 고치시고 살리실 뿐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모두 나병 환자들입니다. 모든 선택과 모든 결정의 상황에 두렵습니다. 내 의견이 뽑히지 않을까 두렵고, 외면당할까 두렵고, 나만 제외시킬까봐 두렵고, 탈락될까 두렵고, 누가 뭐라 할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나병 환자처럼 몸과 마음이 병들어도 영이 깨어있고 주님을 알아볼 수 있다면 살 수 있음을 압니다. 그래서 오늘도 살리는 영, 생명의 영이신 주님 앞에 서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세상의 어떠함보다 더 크신 주님, 더 놀라우신 주님께서 나의 기도를 외면치 않으실 분임을 확신하기에 기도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시간, 모든 것보다 주님 손잡고 나아가 세상에 대한 우리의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게 하시고 오직 주와 함께한다는 사실, 그 주님이 나를 가장 사랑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만 기억하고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